요 대문 게이트에 아치를 만들려고 어찌어찌 하다 보니까 거기 꽃이, 덩굴꽃이, 덩굴이 이렇게 이렇게 흘러서 저 감나무까지 간 거 내가 자주 잘랐는데도 그걸 발견. 아치를 만들 거예요. 어떤지 뭐, 어, 이제는 트럭 들어올 일도 없고 차도 잘 안 들어오니까, 본래는 차가 들어왔다가 어, 백해서 나가는 그런데 안 들어오니까 뭐 그냥 아치를 만들어 보죠. 어, 아치 만들었다가 없앴다가 십오 년 전인가 집수리하느라고 트럭 들어온다고 없앴다가 다시 만들어요. 도전. 요 타이핀으로 묶어요. 묶는데 뭐 어쩌려고. 일단 대충 짜박 당겨 놓고 타이핀으로 묶어요. 호호호. 만들었어요. 이렇게 이렇게 시작하다 보면은 이제는 아치가 커지겠죠. 이제 굵어지겠지. 이렇게 이렇게 이쪽에도 있었는데 에이 파버리고 돈나무 돈 들어오라고 돈나무 했던 거고, 이렇게 아치를 다시 만들어서 여기도 돈나무 요거 돈 많이 들어와야 되는데 이런 건 자주 쳐주고 해야 돼요. 이게 꽃이 많이 피면 얼마나 이쁜지 이름은 잊어버렸네. 요게 헤헤. 다시 한번 봄날에 꽃이 가득 피기를. 여기 주렁주렁 주렁주렁 저렇게 어, 새순이 많이 나올 거야 이제. 오케이. 호호호. 이렇게 완성. 이렇게 끝. 이제 기운 빠졌어. 기운 빠졌어. 이렇게 아치는 만들어졌어요. 어, 우리 집에 돈나무 대문 앞에 이거 놔두면은 돈 들어온다고 해서 어, 십 년, 이십 년 됐나? 이렇게 <laughs> 돈, 돈 많이 들어오세요. <laughs> 좋아요. 덕분에 정리하고 아치 만들고, 봄에 올라가는 거 이쁘지 않으면 또 잘라버리면 되니까. 아, 기회가 있을 때 나도 모르게 막 나무 사이로 쭉쭉쭉쭉 뻗어나가서 이렇게 길게 자란 줄기가 있을 때 한번 아치 다시 한번 도전. 좋아요. 아이고, 의사 선생님은 이런 거 모를 거야. 내가 맨날 손목 이렇게 학대하는 거를 비밀이지요. 아이고, 아이고 아파라. 헤헤.